일 년 중 마지막 결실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들녘에는 우곡 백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농부가 이 모든 결실이 있기까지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농부가 제 아무리 수고를 아끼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자연을 적절하게 주관하지 아니하셨다면 결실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녘의 결실을 위하여 시기 적절하게 자연을 인도하셨습니다. 시기 적절하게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고 바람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농부들이 화답하여 열심히 농작물을 가꾸었습니다. 이리하여 들녘에 펼쳐진 각종의 결실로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땅에서는 농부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 가운데 있는 성도마다 이웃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주의 뜻을 따라 한시적이 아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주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성도마다 또 여기 모인 우리들이 주의 족적을 따라 주의 발자취를 따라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께서 이천여 년 전에 인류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죄로 인해 사망에 떨어진 인류의 죄사함을 위해, 또 죄로 인해 천국의 기업을 잃어버린 인류에게 천국의 기업을 회복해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시고 약속하신 것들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이신 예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들이란 예수의 메시아 되심을 믿는 모든 자들과 이곳에서 지금 주께 예배하는 우리를 가리킵니다. 세상 끝날까지 예수의 메시아 되심을 믿는 모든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주의 대속을 받은 자마다 주의 발자취를 좇아야 합니다. 인류에 대한 주의 사랑의 자취를 좇아야 됩니다. 특히 결실의 계절 가을에 무엇보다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자취를 좇고 주의 은혜를 나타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연보에 관련하여 말씀하였습니다. 연보란 하나님의 십일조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 헌금과 조금 다른 성격의 것이지만 교회 사업과 성도를 돕는 헌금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헌금을 바친 자의 복된 증거가 연보하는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연보라는 말은 축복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실의 계절을 맞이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베풀어 주신 복을 상기하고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에서 받은 복을 교회와 성도들의 관계에서 수평적으로 확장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축복을 상기하고 또 우리의 미래에 나타날 복을 기대하고 받은 복을 수평적으로 확장해 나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연보하는 우리가 염두에 둘 것들에 대하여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연보는 축복을 부른다.
첫째로 연보는 축복을 부른다.
여러분, 이제 연보라는 말이 여러분들은 좀 생소하게 들려질 수도 있어요. 헌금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보는 축복을 부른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민 이스라엘에게 또 영적인 성민된 주의 대속받은 성도에게 또 여기 모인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누어 섬기는 삶에 대하여 말씀하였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보다 언제든지, 언제든지라는 말씀에 더 방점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즉, 즉 항상 나누어 섬기는 삶의 방점이 있습니다. 많이 섬기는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뭐가 많이 있어야 많이 섬기죠. 예, 형편대로 항상. 왜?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땅에는 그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항상 사랑의 관심을 가지고 주님을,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자들로서 주님의 사랑의 정신으로 항상 가난한 자를 우리가 돌볼 수가 있어야 되겠다. 예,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섬김의 삶에 대해서 명령하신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신명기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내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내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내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아끼는 마음을 품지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내가 네게 명령하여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내 손을 펼칠지니라.
내 손을 펼칠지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도 창조하시고 부유한 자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도 사랑하시고 부유한 자도 사랑하십니다. 더욱이 부유한 자의 부유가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심의 결과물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사랑이 동기가 되어 서로 나누고 최대한 빈부 격차를 줄이도록 뜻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성도마다 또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이 결실의 계절 가을에 무엇이든지 나눔을 실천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많은 것으로 나누고 싶지만 형편이 녹록지 아니하여 많은 것에 나눔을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는 많은 것으로 나누고 싶지만은 신앙의 분량이 가난하여 실제 물질이 있는데 신앙의 분량이 가난해서 물질을 가졌음에도 나눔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이는 상대적인 빈곤감에 사로잡혀 있어 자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눔을 실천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도마다 본문 육 절 말씀과 같이 형편에 따라 나누어 섬겨 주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본문 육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여러분, 연보는 복 받은 자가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복 받았음을 증언하는 신앙의 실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크고 작은 복을 받고 더 큰 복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연보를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연보하는 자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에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연보할 수 없다고 하거나 적은 연보밖에 할 수 없다고 한탄하지 말고 연보에 대한 복의 약속을 믿고 기꺼이 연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연보는 자원하는 것이다.
둘째로, 연보는 자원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면제년, 즉 안식년과 희년을 제정하시고 규례대로 지켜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컨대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에 종된 자들을 해방하도록 하셨습니다.
경작하는 땅을 쉬어 안식하게 하셨습니다. 땅도 쉬게 했어요. 그리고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하도록 하셨습니다. 오십 년마다 돌아오는 희년에는 안식년에 지켰던 면제년을 지키고 동족의 재산을 원래 주인에게 모두 돌려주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안식년과 희년의 법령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터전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또 주의 대속받은 우리는 이것저것 따지거나 핑계대지 말고 자원하여 연보할 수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를 상기하고 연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께로부터 달란트를 받지 아니한 자가 없습니다. 분명 소망하는 분량의 달란트를 받지 아니했을지라도 모두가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성도마다 또 저와 여러분이 받은 달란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연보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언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 칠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연보 즉 헌금을 하는 성도는 감당할 수 없는 헌금을 작정하지 아니합니다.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 범위에서 마음에 정한 대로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기 방식대로 연보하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형편대로 하면 되는 일임에도 전제 조건을 내세웁니다. 그래서 순탄하게 해야 할 신령한 일을 억지같이 되게 하고 성도 자신의 복의 문을 막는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성도는 인간의 지식이 아닌 주의 말씀을 따라 복된 미래를 열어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마땅히 검소하고 절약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검소하고 절약했다고 해서 우리의 미래가 부유할 것이다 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물질적으로 부유하게 되는 미래나 그 어떤 미래든지 승리의 법칙은 인간의 지혜나 능력이나 전략이나 수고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에 있는 줄 믿습니다. 특히 시편에서와 같이 연보하여 즉 헌금하여 나누어 섬기는 자의 의의 행적이 영원합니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연보하여 가장 넓은 곳까지 나눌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구 절 말씀.
시편 백십이 편 구 절 말씀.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선과 악한 행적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선한 행실과 악한 행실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선을 행한 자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연보, 즉 헌금하여 빈궁한 자를 섬기는 자를 높여주시고 영예롭게 하시겠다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자원하고 즐거워하며 분수를 따라 연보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연보는 은혜의 씨를 뿌리는 밭이다.
셋째로 연보는 은혜의 씨를 뿌리는 밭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상반절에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여러 연유에서 가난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도마다 또 여기 모인 우리들이 정황상 연보하여 돌봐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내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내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한 해 추수를 마치고 십일조를 구별하여 자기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들에게 바쳤습니다. 레위인들은 백성들로부터 받은 십일조를 다시 구별한 십일조를 제사장들에게 바쳤습니다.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바친 백성들은 십분의 구에서 다시 십분의 일을 떼서 안식년을 기준해서 삼 년과 육 년의 두 가지 목적으로 사용했습니다. 한 번은 성전에 올라가서 감사잔치를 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성중에 있는 레위인, 고아, 과부, 객들, 가난한 자들을 구제했습니다. 삼 년마다 한 차례는 가족들과 함께 성소에 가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거운 잔치를 벌이는 비용으로 사용하고, 또 한 차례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섬기는 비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백성이 사용한 둘째 십일조는 오늘 본문의 연보와 같은 것입니다. 결국 연보하여 섬긴 그들이 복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성도마다 또 여기 모인 우리가 결실의 계절 가을에 섬김을 위한 연보에 눈을 떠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습관처럼 수시로 나누기 위해서 옷장을 정리하기도 하고 여러 소지품을 정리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옷 정리와 손가방 정리를 하여서 돈벌이하지 않고 주의 일만 전담하고 있는 종들과 나누었습니다. 또 저는 돈벌이에 종사하지 않고 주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이 안고 살아야 하는 그 삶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 뜻을 모으는 곳에 민생지원금 전액을 다시 송금했습니다. 주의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받은 지원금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힘을 다해 받은 지원금에 오만 원을 더해서 송금했어요. 그렇지만 저를 비롯한 성도 여러분께서 겸손한 자세로 나누어야 합니다.
나눔의 대상이 은혜의 씨를 뿌리는 복의 밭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한 자세로 나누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 팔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연보하는 것, 헌금하는 것은 축복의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멘.
그런데 신앙의 발로에서 말씀에 의지하여 심은 씨앗은 생명력이 있고 본문 팔 절 하반절의 말씀같이 반드시 넉넉하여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축복의 결실이 됩니다.
아멘.
특히 연보하여 나누어 섬기는 일은 누군가를 윤택하게 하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섬김을 위해 헌금한 자를 윤택하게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여러분, 잠언의 약속을 믿는 우리는 지속적인 섬김을 위해 구제, 즉 연보를 좋아해야 합니다. 헌금하는 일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습니다. 이 말은 첫 술이 지속적으로 더해지면 또 첫 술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선한 일이 아주 지극히 작아도 자꾸 하다 보면은 배부를 수 있고 자꾸 하다 보면은 복되게 많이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풍성한 은혜와 결실이 풍성한 이 가을 들녘을 상기하고 적은 것이라고 해도 지속적으로 연보하여 하나님의 집을 부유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땅의 기업이 없이 돈벌이 하지 아니한 종들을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곤란한 처지에 있는 자들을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섬김의 대상이 은혜와 축복을 거두는 밭이 되기 때문에 즐겁게 연보하고 즐겁게 헌금하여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